그래서 공부하려고 앉아있는 시간은 굉장히 길지만 공부량이 그만큼 비례가 안 됐었어요. 제가 명상을 하고 난 뒤에 가장 좋아진 점은 집중력입니다. 저는 어릴 때부터 집중력이 너무 낮아서 부모님께서 걱정이 많으셨거든요. 시험 기간에 공부를 한다고 치면은 연필 잡는 그 순간부터 막 오늘 저녁에 뭐 먹지? 시험 끝나면 친구랑 어디 놀러 가자고 하지? 막 이런 생각부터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공부하려고 앉아있는 시간은 굉장히 길지만 공부량이 그만큼 비례가 안 됐었어요. 당연히 결과도 안 좋고 좌절했던 경험이 많았는데 명상을 하고 난 후부터는 뭐 뭔가를 할 때에 딱 하나를 진짜 몰입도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긴 것 같아요. 진짜 두 시간 앉아있다고 치면은 두 시간 동안 제가 해야 될 할당량들을 다 해내는 거예요. 부모님께서 막 기뻐하셨던 경험이 있는데, 아, 내가 뭔가를 할 때에 진짜 집중력 있게 몰입도 있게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도전하는 거에 있어서도 자신감도 생기고 즐길 줄 아는 사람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명상을 하고 난 뒤에 굉장히 좋아진 점이 많지만 가장 큰 변화 딱 하나를 꼽으라고 하신다면 저는 집중력이라고 답하고 싶습니다.